야, 마지막 자리 올 사람. 어, 왔다. 뭐야, 자동으로 시작됐어. 안 눌렀는데. 어, 뭐야, 다 오마카세야? 미친! 뭐야, 이! 혹시 에이피 친 사람? 지금 다섯 명 중에. 뭐야, 풀콤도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? 뭐 고르지? 이, 그래, 이거 고르자. 이거 큰일 났어. <laughs> 건담북이 간다? 안 돼! 안 돼! 하지 마! 아니, 미친. 어떤 놈이야? 나 빡게 만다. 음, 질게 만다. 아니, 뭐해. 예. 돌아가신 분이 몇 분 계시지? 제참? 어떻게 할래? 님들, 님들 정하셈. 다시 들어오기 있기 없기. 근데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? 어차피 사람 안 찰 듯? 양보해주기로. 있으면. 일단 오마카세 해야겠다. 공 라인업 되게 마음에 안 든다. 아니, 바보야? 아, 뭐야. 야, 두 사람이나 갔는데? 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잘 걸려, 저 사람. 야, 충치시대로 이러는데? 충치였나봐.
아, 집중력 딸려. <laughs> 와, 뭐야, 풀콤인가? 아닌가? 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못해? 와, 뭔가 라인업이 굉장히 무섭다. 뒤지실래요? 왜 이런 걸 고르는 거야? 앞으로 선곡한 사람이 죽으면 강퇴? <laughs> 재밌겠는데? 아, 뭐야, 왜 로딩이 안 돼 또? 뭐야, 왜 틀렸어? 으악! 와, 다 죽었어. 으아, 고른 새끼 누구냐? 이 된 것 같은데 맞나요?
와, 에링 외치셈. 에링, 에링. 아, 하지 말자. 현타 온다. 비상, 초비상, 이십일 렙 해야 됨. 난 겜 한 분이라서 쿠니나로 마스터 있는데. 이거 왜 이래? 어, 뭐야, 아니, 뭐야. 음? 뭐 하자는 거임? 싸우자는 건가? 어? 뮤비는 또 왜 이래요? <laughs> 진짜 싸우자는 거임? 어? 나 뭐함? 어라? 어, 혹시 방, 방비번 아시는 분 이거 하자. 너무 방송이 여기 같이 있을까요? 이 사람이 뭘 고르는지에 따라 나 똑같이 한다. 어펜드하라고? 미친 안 돼. 왜 나 따라함? <laughs> 어이가 없네. 따라한 게 아니라. 오늘 방송 여기까지. 이십 분 조기 방송 어떻게 생각해? 나 패드가 너무 아파. 로딩 안 되잖아. 미안합니다. 왜 이러지 진짜? 왜 이렇게 아프니 친구야? 패드와 대화 시도. 루모님 패드 사망. 안 돼. 살려줘. 나 아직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인데 다른 플레이어가 먼저 하고 있으면 억함? 있으면 억함? 씨. 아니 나는 이 문구만 믿고 기다렸는데. 아니 나간 게 아니잖아. 음? 뭐야 나간 거네? 내 거 안 걸리면은 방종함. 내 거 걸렸네. 방종 안 하는 거지 뭐. 루모니 핸드폰 배터리도 부족해? 야, 핸드폰 죽었는데? 야, 핸드폰 갑자기 쓰러졌어. 어? 핸드폰 죽었음. <laughs> 님들 실시간으로 핸드폰 뒤짐. <laughs> 네, 열심히 하세요. 그럼 저는 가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